이야기 속 염소들에게 무슨 일이 생길까? 이야기 속으로 고고고!
숲속에 엄마 염소와 7마리 아기 염소가 살았어요. 하루는 엄마 염소가 시장에 가며 말했어요. 얘들아, 무서운 늑대가 올지 모르니까 문 꼭 잠그고 있어야 해.
네, 엄마, 다녀오세요. 서아야, 숲속에 누가 산다고 했니?
아기 염소가 산다고 했어.
맞아, 맞아. 그러면 아기 염소는 모두 몇 마리였어?
여섯 마리.
<laughs> 6마리보다 많은 7마리였어. 꼭 기억해줘. 알겠지?
알겠어.
그런데 엄마 염소가 잠깐 밖에 나갔잖아. 어디에 갔는지 기억나?
시장에 간다고 했어.
딩동댕. 정답이야. 엄마 염소가 시장에 가기 전에 아기 염소들한테 문을 꼭 잠그라고 했어. 아니면 활짝 열라고 했어.
활짝 열라고 했어.
오잉! 진짜? 문을 활짝 열고 있으면 누가 들어올 수도 있어서 위험하단 말이야. 엄마 염소는 어떤 동물이 올까봐 문을 잠그라고 했더라.
호랑이.
어라? 호랑이는 아니었어. 염소를 잡아먹는 무서운 동물이야. 소리를 들려줄게. 잘 듣고 맞춰봐.
아, 늑대.
딩동댕동. 늑대가 염소들 집에 찾아올까? 확인하러 가보자. 출발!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누군가 아기 염소네 집에 찾아왔어요.
어, 누구세요?
엄마야, 문 좀 열어.
바로 숲속의 무서운 늑대였어요.
아닌데, 우리 엄마.